할렐루야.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새물결교회 가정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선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63장입니다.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면 큰 권능 얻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한없이 그오니 돌 같은 내 마음 곧 녹여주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내 마음이 약하여 늘 넘어지오니 주 예수 힘주사 굳세게 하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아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가 죄사함 받고 구원받아 천국 백성 되었습니다. 아멘. 새 사람 되어서 주 앞에 서는 날 늘 찬송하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9장 15절로 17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히브리서 9장 15절로 17절 말씀이 됩니다. 신약성경 361페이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이로 말미암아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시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에서 속량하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유언은 유언한 자가 죽어야 되나니 유언은 그 사람이 죽은 후에야 유효한즉 유언한 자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효력이 없느니라. 이러므로 첫 없느니라. 아멘. 히브리서 9장 15절로 17절 말씀이 됩니다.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오늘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평안하게 잘 지내셨습니까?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와 평안이 우리 모두에게 풍성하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오늘 본문은 또 계속 히브리서 9장을 나가겠습니다. 히브리서 9장에서 가장 많이 있는 단어는 대제사장, 그리고 언약, 그리고 피, 이런 말이 많이 나올 것입니다. 여기에 우리가 희망이 있죠. 예수님은 구약의 대제사장보다 훨씬 더 크신 큰 대제사장이다.
그분은 구약의 언약을 다 이루신 새 언약으로 우리를 구원하셨고, 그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짐승 피가 아니라 자기 피, 예수 피로, 자기의 생명으로, 피의 생명은, 피는 생명이, 생명은 피에 있으니까 자기 피, 자기 생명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그 은혜를 잊지 말자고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오늘 이 말씀 읽을 때 우리 모두가 대제사장 되신 예수, 언약을 완성하신 예수, 자기 피로 우리의 속죄하신 예수 그리스도 은혜를 받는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자, 15절 다시 보면 이로 말미암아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이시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에서 속량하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심이라. 중요한 단어가 다 나오죠. 그렇죠? 새 언약, 새 언약. 그 다음에 중보자. 그렇죠. 그 다음에 또 첫 언약, 첫 언약. 그 다음에 또 속량. 그 다음에 영원한 기업. 아, 보십시오. 기업의 약속. 그러니까 히브리서를 누가 기록했는지 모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사람 아볼로가 했다, 노아 했다 많이 기록하지, 많이 제시하지만 확실한 것이 없기 때문에 누가 기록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저는 바울이라고 생각합니다. 바울. 왜냐하면 바울처럼 아주 언어가 고급 언어뭐, 그 다음에 그리스도의 보혈, 그 다음에 구약에 능통합니다. 바울 같은 대단한 사람이 기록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것은 뭐 저 혼자 생각이지 또 다 많은 책을 보면 어느 분은 바울 서신을 13권에서 14권 히브리서까지 포함시킨 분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읽어볼수록요, 구약을 아주 능통하게, 정말 구약을 완전히 꿰뚫지 않고 쓸 수 없는 구약의 바탕을 둔 신약, 다시 말해서 옛 언약의 첫 언약의 바탕 둔 새 언약 대신 그리스도, 이것을 아주 철저하게 증명하기 때문에 저는 바울이 썼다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본문에 보십시오. 대제사장, 언약, 피, 새 언약, 중보자, 첫 언약, 속량, 영원한 기업 약속. 이처럼 구약의 전체를 쫙 드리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를 조명해 줍니다. 할렐루야, 아멘. 자, 새 언약의 중보자, 새 언약의 중보자. 새 언약 예수 피로 메시아 오실 언약입니다. 메시아 오셔서 우리 죄를 대신 지고 죽으심으로 인류가 구원받는다. 그래서 첫 언약의 부족함을, 불완전함을 채워서 영원하게 완전히 속죄를 한다. 그래서 그것을 속량이라고 합니다. 속죄, 속량 같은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영원한 기업의 약속, 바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우리에게 인도하는 것입니다. 이보다 더 명확한 복음, 이 어디 있습니까? 이보다 더 구약을 잘 효과적으로 이용해서 구약 39권을 잘 정리해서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대단한 책이 히브리서 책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걸 좀 더 쉽게 현대 어성경 이렇게 해석합니다. 자, 저기 읽어볼게요. 그리스도께서는 이처럼 새로운 계약을 가지고 오셨습니다. 중보자, 새 언약 중보자라고 하셨죠? 오셨습니다. 그리고 옛 제도, 옛 언약 아래서 범한 죄의 형벌에서 인간을 구원하려고 속량하시려고 오셨습니다. 죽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 초청받은 사람들은 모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놀라운 복을 영원히 영원히 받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좀 쉽죠? 그렇습니다. 첫 언약은 불완전했습니다. 불완전했습니다. 출애굽 당시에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언약입니다. 율법이죠. 그래서 율법은 불완전했습니다. 왜냐하면 율법을 그 제사를 드린 대제사장도 불완전한 인간이었고 또 짐승피를 가지고 한 것도 불완전했기 때문에. 그러나 메시아 오실 전까지는 그런 제도로 해서 백성들 구원하셨습니다. 그러나 불완전했습니다. 영원하지 않았습니다. 죄를 지을 때마다 그렇게 했습니다. 번잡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짐승이 희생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구약의 불완전한 제사를 해결하기 위해서 영원히 단번에 성소에서 해결하시러 오신 것입니다. 그분이 대제사장 오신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시란 거죠. 그래서 15절 다시 보시면 이로 말미암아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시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에서 속량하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받게 하셨습니다. 우린 주님께로부터 부르심 받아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완전히 해결해 놓으셔 이루시는 그 영원한 기업, 더 좋은 언약, 더 좋은 나라, 더 좋은 약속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지난 시간에 보았듯이 그리스도는 장래 대제사장으로 오실 때 좋은 일의 대제사장으로 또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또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천국에 들어가시느니라 하셨거든요. 그 말 이어서 설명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구약의 불완전한 제사를 완전케 하시고 또 여러 번 번거로운 걸 단번에 영원히 속죄를 이루사 우리 하나님 앞으로 천국으로 인도하려 오셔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하나님께 나가는 길을, 그리고 진리를, 생명을 우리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16절 봅니다. 유언은 유언한 자가 죽어야 되나니. 여기 또 은혜가 있습니다. 자, 새 언약입니다. 새 언약, 그렇죠? 새 언약. 새 언약은 예수님의 이루신 거죠. 근데 구약에서 하나님께서 옛 언약은 짐승이 죽어야 한다. 그래서 짐승의 피를 믿고 나와서 제사 드린 잔 죄사함 받는다 하셨잖아요. 근데 새 언약입니다. 자, 구약에서는 짐승이 죽어서 짐승의 피가 죄를 속했다면 신약에서는 예수 피, 메시아의 피가 죽어야 메시아의 피로 우리가 구원받나갑니다. 그런데 보세요. 자, 유언은 유언한 자가 죽어야 효과 발생합니다. 유언은 그 사람이 죽은 후에야 유효한 효력이 있는 즉 유언한 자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효력이 없느니라. 그래서 옛 언약이 그대로 살아있는 동안은 모든 백성이 불완전하고 율법에 저주받습니다. 그래서 누군가는 이 모든 언약을 이루고 완전히 이룰 사람이 필요합니다. 그분이 오신 것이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이 새 언약 오시기 위해서 구 언약의 모든 것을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옛 언약을 다 짊어지고 죽으심으로 모든 짐승들이 짊어져야 할 죄를 예수님께서 자기 피로 자기 생명으로 대신 지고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이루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렇습니다. 모세가 첫 언약의 중보자였다면 예수 그리스도는 새 언약의 중보자십니다. 여기 중요한 것은 첫 언약과는 달리 새 언약에는 반드시 속죄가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첫 언약 때에 범한 죄를 속하려고 죽으사라고 말합니다. 첫 언약 때에 부족한 것을 그것을 용서하시려고 죽으셨다는 겁니다. 죽음만의 죄를 속할 수 있다는 사실은 율법의 기본 정신입니다. 왜? 생명이 피에 있다고 그랬으니까. 또 피 없이는 죄사함 받지 못하니까. 이것은 계약이 체결되거나 언약이 갱신할 때에도 똑같이 적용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언약을 체결할 때 짐승 둘로 쪼개서 하나님이 불에 쪼개진 짐승 가운데 지나가셨습니다. 그것이 언약이 체결되었습니다. 고대 풍습이 그렇습니다. 언약의 체결 시에는 속죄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말해줍니다. 더군다나 새 언약의 갱신이 필요했던 이유가 바로 첫 언약에 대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범죄이므로 속죄가 피할 수 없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히브리서 기자는 가장 상식적인 선상에서 중보자의 죽음을 해설합니다. 유언은 유언한 자가 죽어야만 효력이 있습니다. 그렇죠. 영원한 기업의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만이 상속자인 하나님의 백성들로 하여금 기업을 차지할 수 있게 한다는 것입니다. 새 언약의 효력이 발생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의 죽음과 함께 우리 모두는 새 언약의 동참자가 되었고 하늘의 영원한 기업을 약속으로 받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구약엔 짐승이 죽었지만 새 언약에서는 예수님의 십자가 피, 예수 피로 구원받은 것입니다. 자, 옛 언약을 다 이루기 위해서는 뭔가 피가 있어야 되는, 죽어야 되는데 예수께서 죽으셨다는 거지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새 언약을 통해서만 영원한 기업 약속을 이룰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옛 언약이 보장하는 기업이란 그 기껏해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진 가나안 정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나마 이 지역을 그들의 사악함을 인해서 완전히 차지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갱신의 새 언약은 이스라엘만이 아니라 모든 하나님의 성민에게 가나안이 아닌 영원한 주의 나라를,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약속하신 대로 상속받게 한 것입니다. 이러한 주의 은총은 첫 언약인 옛 언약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이런 축복은 새 언약으로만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새 언약은 그리스도의 중보적 죽음을 통해서 세워진 놀라운 새로운 언약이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의 피를 새 언약의 피라고 그랬습니다.
이러한 사람들 성경은 의인이다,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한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하늘나라를 바라보고 또 능히 할 수 없는 놀라운 은혜로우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함으로 말미암아 새 언약의 절대적 우월성을 가진 하늘나라 백성이 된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 많은 선행도 학식도 고행도 노력도 하늘나라를 기업으로 받지 못하지만 우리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이뤄놓은 그 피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새 언약의 증인 되었고 천국 백성 되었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 되어서 이 땅에 주님께서 세상 끝날 함께 하시고 우리 기도가 응답되고 우리 예배를 받아지는 놀라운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한 줄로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예수님의 죽으심을 우리를 구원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사랑하셔서 새 언약의 중보자 되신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대신 지고 죽었다가 부활하심으로 우리는 새 언약 백성 되어서 하나님의 백성 되었고 의로운 자가 되었고 천국 시민 되었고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물려받은 귀하고 귀한 복을 받았습니다. 이 귀한 복을 세상에 뺏기지 말게 하시고 날마다 믿음으로 예수와 함께 살아감으로 성령의 도우심 받음으로 이것을 누리며 날마다 이 땅에서 천국 생활 할 수 있는 새물결 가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 기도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새 언약 백성 된 것을 축하합니다. 아멘. 오늘도 가정예배로 승리하셨습니다. 우리 한번 기도하십시다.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이 이토록 엄청난 복인 줄 알았습니다. 우리 이제 새 언약의 백성답게 영원한 기업인 하늘나라 상속받은 천국 백성 되었으므로 감사하며 기뻐하며 찬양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대한민국을 축복하사 코로나 빨리 종식되게 하시고 그리고 이 나라 정치와 경제가 안정되도록, 이 땅의 전쟁의 평화가 임하도록 도와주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사랑하셔서 옛 언약 백성이 아니라 새 언약 백성 되어서 영원한 기업을 약속받은 하늘나라 백성 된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날마다 이 언약에 받은 백성답게 살아가는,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리며 살아가는 거룩한 천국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천국 시민들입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하나님의 나라 백성답게 품위를 지키며 살아가길 원합니다. 아버지, 대한민국을 축복하사 정치가 안정되기를 원합니다. 경제가 더욱더 발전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일자리가 많이 생기길 원합니다. 남북간이 평화적으로 통일되어서 이 땅에서 전쟁 공포가 사라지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